사도행전 17장 1절부터 9절까지 같이 읽도록 하겠습니다. 그들이 암비볼리와 아볼로니아로 다녀가 데살로니가 이르니 거기 유대인의 회당이 있는지라. 바울이 자기의 관례대로 그들에게로 들어가서 새 안식일에 성경을 가지고 강론하며 뜻을 풀어 그리스도가 해를 받고 죽은 자 가운데서 다시 살아날 것을 증언하고 이르되 내가 너에게 전하는 이 예수가 곧 그리스도라 하니 그 중에 어떤 사람 곧 경건한 헬라인의 큰 무리와 적지 않은 귀부인도 권함을 받고 바울과 실라를 따르나 그러나 유대인들은 시기하여 저자의 어떤 불량한 사람들을 데리고 떼를 지어 성을 소동하게 하여 야손의 집에 침입하여 그들을 백성에게 끌어내려고 찾았으나 발견치 못하매 야손과 몇 형제들을 끌고 읍장들 앞에 가서 소리질러 이르되 천하를 어지럽게 하던 이 사람들이 여기도 이르매 야손이 그들을 맞아들였도다. 이 사람들이 다 가이사의 명을 거역하여 말하되 다른 임금 곧 예수라 하는 이가 있다 하더이다 하니 무리와 읍장들이 말을 듣고 소동하여 야손과 그 나머지 사람들에게 보석금을 받고 도와주니라. 아멘. 팀사역에 대해서 오늘 사도행전 17장에 보면 복음을 전하는데 받는 사람도 있고 거부하는 사람도 있고 그렇죠. 우리가 현장에 전도하다 보면 받는 사람도 있지만 거부하는 사람도 있고 때로는 그것 때문에 핍박을 받는 경우도 있습니다. 그런데 어떻게 사도행전 17장의 그 데살로니가 교회는 잠깐 사역하고 떠났는데 전도자들이 다른 데로 이동을 했죠. 그러는데 그 아름다운 데살로니가 교회가 세워지게 됐던가. 보면은 오늘 사도행전 17장 1절에서 이 5절까지 보면은 먼저 회당에 핍박이 일어난 걸로 기록이 되어 있는데 그 이전에 이 바울 팀이 들어가서 야손을 만난 거죠. 거기 들어가서 이 만남을 통해서 야손을 확립을 시킨 것을 보게 됩니다.
예. 이 사람들이 바울이 어느 집에 있다는 걸 알았어요. 회당 옆에 그 야손의 집이 있는데 그 집에 바울이 기거하고 있다는 것을 알고 있었고, 그 다음에 야손이 바울 이 전도팀을 이 자기 집으로 모셔드린 것을 기록을 하고 있습니다. 야손이 드렸도다 그렇게 돼 있거든요. 그래서 바울이 그 야손은 집에 들어가서 뭐 했겠냐? 먼저 야손을 갖다 확실한 이 복음으로 세우게 된 거죠. 그날이 하루 걸렸는지 이틀이 걸렸는지 모르겠습니다. 그건 안 나오는데 어쨌든 야손이 흔들리지 않을 전도자로 사명자로 세워진 것을 보게 됩니다. 그리고 나서 바울이 회당에 들어가서 메시지를 한 거예요. 많은 사람들이 거기서 감동을 받고 또 반대자도 일어나고 사단의 어떤 충동을 받아서 핍박하는 사람도 일어나고 그런 장면이 일어납니다. 그런데 그 다음이 중요하죠. 이 야손이 확립되어 있다 보니까 거기서 일어난 제자들이 바울이 떠나고 난 다음에 이 핍박이 이제 잠잠해질까요? 그 야손 집에 모여든 거예요. 그래서 데살로니가 교회가 세워지고, 그래서 바울이 떠난 다음에 이 데살로니가 교회를 향해서 서신서를 보냈는데 그게 바로 데살로니가 전서 후서입니다. 예, 거기서 보면은 바울이 그 얘기를 하거든요. 너희가 진짜 복음을 깨끗하게 받았다. 그래서 굉장히 그 바울의 마음에 감동을 줬던 그런 전도 현장 중에 하나가 이 데살로니가 그런 사역입니다. 그래서 우리가 이 현장에서 사역을 할 때 제일 먼저 현장에 많은 어떤 이 전도 운동을 일으키려고 하는 이전에 그 전도 운동을 펼치기 전에 그 전도 운동이 일어나도 흔들리지 않을, 나랑 같이 할, 핍박이 와도 흔들리지 않을 이 제자, 사명자를 먼저 확립을 시키는 게 제일 중요합니다. 그래서 제일 먼저는 첫 번째 전략은 개인적으로 만나서 사명자를 만나서 이 제자를 확립하는 거예요. 1대1 개인 양육을 통해서 사명자를 확립하는 게 참 중요합니다. 그래서 사명자가 확립되면 될수록 이 준비가 확실하게 되면 될수록 유익해요. 그래서 이 준비는, 사명자 준비는 견고하게 할수록 좋다. 시간이 많이 걸리냐 조금이냐 이 문제가 아니라 확실하게 세워질수록 좋다. 그리고 세워진 다음에 이 사명자하고 같이 뭘 하냐면은 오늘 데살로니가 캠프를 한 것처럼 현장에 나가는 거죠. 거기는 만남의 어떤 그 루트도 있고 또 어떤 그 이 말씀 펼 수 있는 그런 장, 오늘 회당이죠. 그런 장도 있을 수 있고 어떤 여러 가지 어떤 그 프로그램을 가지고도 사람들을 만날 수 있거든요. 그걸 통해서 말이냐, 정확한 예수가 그리스도이심을 증거하면 그 메시지 듣고 나오는 사람들이 있어요. 그 가운데 반응하는 사람들을 따로 모으면 되는 거예요. 그죠? 그걸 갖다 시스템이라고 합니다. 예. 그랬을 때 오늘은 우리가 이 캠프를 통해서 현장에 하나님이 예비한 사람, 예비한 영혼이죠. 예비한 영혼을 찾는 거죠. 그러면 하나님 반드시 그 영혼에게 맞는 예비한 뭘 주냐면 전도자에게 말씀을 주십니다. 성령께서 할 말을 주신다고 했거든요. 그러면은 거기에 대한 반드시 하나님이 예비한 그러한 응답에 그 말씀 성취입니다. 그냥 그걸 확인을 하면 되는 거거든요. 이걸 그 응답을 따라서 시스템이 세워지는 거예요. 그죠? 아, 이 사람하고 다락방을 해야 되겠다. 이 사람하고 팀사역을 해야 되겠다. 이 사람 중심으로 여기에 지교회를 열어야 되겠다. 뭐 미션홈으로 불러야 되겠다. 이런 것들이 이 응답을 따라서 이 시스템은 세워지는 겁니다. 그리고 나서 뭘 해야 되냐면은 지속할 시스템을 구축을 하는 거죠. 지속할 수 있도록 계속적으로 주님이 제자들하고 늘 한 게 뭐냐면 점검이잖아요. 지속할 점검을 하고 그 다음에 구축을 하고 이 말씀 운동을 이렇게 펴나가는 겁니다. 이때 줘야 될 그러한 이 메시지 이런 것들을 준비하는 게 필요합니다. 그래서 예비한 영혼에게 이 구원의 길, 그죠? 하나님 만나는 길, 구원의 길을 준비해 놓으면 적절한 답을 줄 수가 있겠죠. 그 다음에 또 이 사람이 여러 가지 어떤 문제가 있어서 이 사람을 말씀으로 치유하는 그런 메시지를 줄 수 있고, 또 말씀 붙잡고 이 치유 속으로 들어갈 수 있도록 도와줄 수가 있고, 그러죠. 그리고 이 사람이 기존 신자다 그러면은 이 사람을 갖다가 확립을 시켜줘야 되겠죠. 다른 말로 하면 정확한 확신을 가질 수 있도록. 이 복음에 대한 정확한 이해가 안 되다 보면은 확신이 없는 경우가 참 많거든요. 그러다 보니까 흔들리는 경우가 많거든요. 거기에 대해서 확실한 답을 줘요. 사명자다. 그러면 이 사람에게는 분명한 방향을 제시를 해줘야 되겠죠. 그죠? 하나님이 왜 우리를 부르셨는가? 왜 하나님을 당신을 만나게 하셨는가? 하나님이 당신에게 왜 이 지역에 살게 하셨느냐? 왜 이 현장에 당신 있게 하셨겠냐? 거기에 대한 답을 주는 거죠. 그래서 이러한 메시지가 준비되어 있고 가지고 뭘 하냐면 캠프 속으로 들어갑니다. 이걸 가지고 캠프로 들어갑니다. 그러면 응답이 많이 왔냐 조금 왔냐 이게 아니라 하나님이 그 현장에서 하시려고 하는 일을 보는 거죠. 우리가 뭘 많이 하는 게 아니라. 그래서 야, 진짜 하나님이 너무나도 세밀하니 정확하니 내 현장에 정확하니 일을 하시구나. 그래서 여러분이 그 현장에 혼자 있어도 이 캠프를 할 수가 있는 겁니다. 어떤 경우만 되냐? 이 준비가 되면 돼요. 이 사람을 찾아서 준비를 해가지고 둘이 팀에 대해서 조용하니 현장을 캠프도 할 수 있어요. 그리고 그 캠프를 통해서 나온 사람을 이 시스템으로 모으면 됩니다. 그러면요, 이 말씀 운동이 처음에는 두 사람, 세 사람이잖아요. 나오고 세운 사람하고 캠프 해가지고 만난 사람이 세 사람이 다락방을 할 수 있거든요. 그런데 그게 작은 시작이 아니에요. 그 세 사람이 바로 핵심적인 그런 이 말씀 운동을 통해서 계속 이렇게 확산이 되게 됩니다. 그럼 그 사람, 이 세 번째 그 온 사람을 어떻게 되냐. 이제 그 EBS 양육으로 이 사람을 기본을 세우면서 이 사람에게 사명의 눈을 열어줘가지고 이 사람 깨달으면 그때부터는 이 사람이 이제 이 팁이 되는 거예요. 그럼 네 사람이 뭐 하느냐? 그 세워진 사람 중심으로 또 캠프를 또 여는 거예요. 그러면은 이게 처음에 3개월은 세 사람이 모였는데 그 다음에 6개월째는 네 사람이 모였다. 그 다음에는요, 네 사람이 아닙니다. 이게 8사람일 수도 있고. 왜 그냐? 그 사람의 관계를 통해서 문이 열리기 때문에. 그래서 처음 시작을 잘해야 된다. 처음 이 한 사람을 세울 때 대충 하지 말고 그냥 적당히 하지 말고 제대로 그 사람을 도와줘요. 어느 정도냐? 보통 한 1년 이상 걸리는 것 같아요. 예. 수요양병원도 그렇고 또 렘넌트들 현장도 들어가 봐도 그렇고 공단 현장에 우리 그 성도님 가서 만나도 이분도 한 6개월 이상 되니까 그때서 좀 이렇게 알아듣는다고 그래요. 그러니까 우리가 이 메시지 하면은 알아듣는 것 같은데 자기 속에 딱 답이 날 때는 시간이 좀 걸리는 것 같아요. 그때까지 사역자가 흔들리지 말고 계속적으로 지속적으로 이렇게 도와주면 결국은 누가 하시느냐? 성령께서 나도 알고 그 사람도 알고 또 이 현장도 알고 정확하니 이렇게 인도해 나가십니다.
오늘 사도행전 17장은 딱 3주입니다. 왜냐하면 시간이 거기밖에 없으니까 하나님이 거기에 맞춰서 역사하신 것 같아요. 그래서 거기에 야손을 찾아서 데살로니가 교회가 거기에 있는 제자들과 같이 교회가 세워져 가는 것을 보게 됩니다. 시간 우리 현장에도 이런 전도운동이 일어날 수 있도록 같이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감사합니다. 우리의 현장에 성경적인 전도운동, 성경적인 전도 캠프가 일어날 수 있도록, 그래서 이 말씀 운동이 지속되어지고 확산되어지는 가운데 소중한 제자를 찾고 또 거기에 말씀 운동의 시스템이 구축되어지며 성경적인 그런 전도운동이 날 수 있도록 역사하여 주옵소서. 감사합니다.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